불필요한 변동에 흔들리지 않고 진짜 추세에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는 차트이기도 해요. 만약 지금까지 일반 캔들만 사용하셨다면 오늘 영상 이후로는 한 번쯤 하이킨아시를 켜놓고 같은 구간을 한번 비교해보세요. 시장의 결이 완전히 다르게 보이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웨일즈 트레이딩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해외 증권사를 사용하시면 나스닥 한 계약 기준 140만원, 최소 증거금 0.01 계약 기준 14,000원부터 해외 선물 거래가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댓글에 고객센터 혹은 더보기란의 셀프 계좌 개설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차트를 조금 다르게 바라보는 방법, 바로 하이킨아시의 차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보는 캔들 차트는 시가와 고가, 저가와 종가를 그대로 반영하기 때문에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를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그만큼 노이즈, 즉 불필요한 흔들림이 너무 많아요. 상승 추세 속에서도 갑자기 음봉이 나오고 하락 구간에서도 잠깐 양봉이 섞이면서 헷갈릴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불필요한 변동성을 조금 줄이고 진짜 방향성만을 깔끔하게 보여주는 캔들이 바로 이 하이킨아시입니다. 하이킨아시는 일본어로 평균 캔들이라는 뜻이에요. 일반 캔들은 한 개의 봉이 하나의 시세를 보여주지만 하이킨아시는 이전 캔들과 현재 캔들의 평균값을 계산해서 새로운 봉을 만들어냅니다. 즉 단기적인 급등락보다는 흐름의 평균을 반영하기 때문에 불필요한 흔들림이 줄어들고 추세는 훨씬 더 부드럽게 이어지는 특징이 있어요. 하이킨아시를 차트에 적용해 보시면 금방 느끼실 겁니다. 일반 캔들에서는 상승 중에서도 파란 음봉이 하나씩 섞이지만 하이킨아시에서는 같은 구간이 온통 빨간색으로만 채워집니다. 하락장에서는 반대로 파란 캔들만 연속적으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하이킨아시의 장점입니다. 시세의 방향성을 이렇게 한눈에 읽을 수 있다는 점이에요. 조금 더 쉽게 정리하자면 하이킨아시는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시가는 이전 캔들의 시가와 종가의 평균이에요. 종가는 현재 시가와 고가, 저가와 종가의 평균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고가는 세 값 중에서 가장 높은 값을 나타내고 저가는 세 값 중에 가장 낮은 값을 나타냅니다. 이렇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가격의 급격한 변화가 완만해지고 더 부드럽게 이어지는 형태로 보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일반 캔들과 비교했을 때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화면을 보시면 왼쪽 차트가 일반 캔들입니다. 일반 캔들은 말 그대로 현재 시장의 진짜 움직임을 보여줘요. 그래서 시세가 급변하면 이렇게 바로바로 캔들 모양이 바뀝니다. 하지만 하이킨아시는 평균화된 방향을 보여주기 때문에 시장의 작은 흔들림보다는 큰 추세를 보기가 훨씬 좋아져요. 그래서 단기 변동에 휘둘리기 쉬운 초보 트레이더분들이나 혹은 장중에 잦은 매매를 하다가 손실을 보시는 분들에게 정말 유용한 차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하이킨아시로 어떻게 매매를 할 수가 있을까요? 하이킨아시의 첫 번째 활용 포인트는 바로 추세 확인입니다.
양봉이 연속적으로 이어지고 있고 이 윗꼬리가 짧을수록 상승세가 강하다는 뜻이에요. 반대로 음봉이 연속적으로 이어지고 아랫꼬리가 짧다면 하락세가 강하다는 신호가 됩니다. 즉 꼬리 길이와 색의 연속성이 이 추세의 강도를 보여주는 핵심 기준입니다. 두 번째는 진입 타점이에요. 일반 캔들에서는 노이즈가 많아서 진입 타이밍이 자주 흔들립니다. 하지만 하이킨아시에서는 훨씬 깔끔해져요. 예를 들어서 하락세가 이렇게 이어지다가 처음으로 양봉이 등장했다면 그게 추세 전환의 첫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상승세가 지속되다가 처음으로 음봉이 등장을 했다면 그건 단기 고점이거나 조정 구간일 가능성이 높아요. 즉 색의 전환이 하이킨아시의 매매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매도는 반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상승 흐름이 이렇게 길게 이어지다가 처음으로 강한 음봉이 나오거나 양봉의 크기가 눈에 띄게 줄어들면 그 시점부터는 수익 실현 구간으로 볼 수 있어요. 자, 다른 예시를 들어보자면 강한 상승 구간에서는 빨간 캔들이 줄줄이 이어지면서 윗꼬리가 거의 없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런 구간에서는 이 하이킨아시 캔들이 파란색으로 색이 바뀌기 전까지는 추세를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 핵심이에요. 즉 빨간 캔들이 이어지고 있는 동안은 괜히 중간에 이익 실현을 하지 않고 흐름이 꺾일 때까지 끌고 가는 겁니다. 반대로 파란 캔들이 연속적으로 이어지고 아랫꼬리가 거의 없는 구간은 매도 포지션을 유지를 해야 되는 구간인 거예요. 그런데 하이킨아시는 단독으로도 훌륭하지만 다른 보조지표와 조합하면 신뢰도가 훨씬 올라갑니다. 가장 대표적인 조합으로는 이동평균선, 예를 들어서 21선 이동평균선을 하나 설정을 하고 21 이평선 위에서 빨간색 하이킨아시 캔들이 연속적으로 이어진다면 이건 더 강한 상승 추세의 지속 신호로 볼 수가 있고 그때 매수의 진입을 고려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반대로 21 이평선 아래에서 파란 캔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면 추세가 명확한 하락이므로 매도의 신뢰도가 더 높아지는 겁니다. 또 하나 좋은 조합은 RSI예요. RSI가 30 근처에서 하이킨아시의 색이 파란색에서 빨간색으로 전환이 될 때 이것도 굉장히 강한 매수 시그널이 됩니다. 반대로 RSI가 70 이상에서 하이킨아시 캔들이 빨간색에서 파란색으로 바뀐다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강한 매도 시그널이 되는 거죠. 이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하이킨아시의 장단점으로는 장점은 명확합니다. 노이즈가 적고 추세 파악이 쉬우면서 심리적으로 흔들리지 않게 해줘요. 하지만 단점으로는 평균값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가격 반응이 한 박자 느리다는 점입니다. 즉 빠른 반전 구간에서는 일반 캔들보다 진입 타이밍이 늦게 잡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단독보다는 이동평균선이나 RSI, MACD 같은 추세 보조지표와 함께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마무리하자면 하이킨아시는 겉보기에는 굉장히 단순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시장의 복잡한 움직임을 부드럽게 정리해주는 굉장히 정교한 도구입니다.
불필요한 변동에 흔들리지 않고 진짜 추세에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는 차트이기도 해요. 만약 지금까지 일반 캔들만 사용하셨다면 오늘 영상 이후로는 한 번쯤 하이킨아시를 켜놓고 같은 구간을 한번 비교해보세요. 시장의 결이 완전히 다르게 보이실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시고 해외선물 계좌 개설이나 메타트레이더 관련 문의사항은 아래 더보기란에 고객센터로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직접 셀프로 계좌 개설을 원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에 있는 셀프 계좌 개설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지금까지 웨일즈 트레이딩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